자, 선물. 리우.
뭐야?
근데 조건이 하나 있어.
吹牛。
조건이 하나 있어. 지금부터 중국말 쓰면 안 돼.
네.
대신 말 안 해도 안 돼.
네.
네. 열어보세요. 선물이에요. 옆에도 뜯어야지.
고마워요.
네.
그건 뭐예요?
열어봐요.
어, 이건 뭐예요?
이게 뭐예요?
핸드폰. <laughs>
잠깐만요. 너무 그렇게 열지 말고 좀 깨끗하게 열어봐요. 그래도 이거 언박싱인데 그냥 열리는 거구나.
내 선물이에요? 진짜? <laughs> 어?
어때요?
깜짝 놀랐어요.
깜짝 놀랐어요?
음.
<laughs> 좋아요?
진짜?
진짜예요?
음, 음.
물어보는 거예요? 궁금해요? 진짜일까요? 가짜일까요?
가자.
가짜? 안 믿어요? 이게 뭔데요?
핸드폰. <laughs> 아니에요?
핸드폰, 그러니까 무슨 핸드폰?
과자예요?
<laughs> 가짜 핸드폰이냐고?
과자 핸드폰. 응.
가짜 핸드폰이냐고?
어.
가짜 같아요? 보면 알잖아요. 사람이. 아, 이게 진짜구나 가짜구나 보면 알지 않아요? 이게 뭔지 모르죠 지금. 말이 없어졌어요. <laughs> 그렇게 좋아요? 뭔데요 이거? 이거 뭔지는 알고 보는 거예요?
음. 저는 깜짝 놀랐어요.
놀랐어요? 응? 근데 왜 중국어로 나와?
아, 중국어 눌렀어요? 아니, 처음부터 중국어 나오네? 이거.
응, 더 눌렀어요.
아, 방금 눌렀어요? 내가 못 본 거구나. 그 사이에 누른 거를. 핸드폰 어때요? 생긴 거?
디자인이 예뻐요.
색깔은요?
색깔 괜찮아.
색깔 괜찮아요?
음,
이 뭐라고 써 있는 거예요? 한번 읽어줘요.
이거 너무
아니, 그거 말고
음,
여기 지금 한국어가 아니고 이 뭐라고 써져 있는 건지 한번 읽어줘요.
아, 书面和口头语言。
아, 중국말 했다. 실패!
어?
<laughs> 실패! 중국말 했잖아요, 방금. 중국말 했잖아요. 실패. 땡. 주세요. 실패. 네, 방금 여자친구에게 장난을 <laughs> 조금 쳐봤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다시 뺏어 왔고요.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. 요번 아이폰 12 같은 경우는 박스가 짠! 엄청 얇습니다. 이게 얼마나 얇은 거냐면 생폰 폴드의 2배가 채 안 됩니다. 제가 왜 언박싱을 조금 장난스럽게 했냐면 보여드릴 게 없어서요. <laughs> 패키징 같지도 않은 거. 아, 요거 이 카툭튀가 심하니까 여기 카툭튀를 보호하라고 여기가 이렇게 쏙 들어가 있습니다. 촉감은 나쁘지 않은데 어차피 그래봐야 종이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라이트닝 충전 케이블 하나 들어가 있고요. USB-C 타입이죠. 유심칩 꼽으라고 핀 들어가 있고요. 쓸데없는 설명서 같은 거랑 사과 스티커 한 장 들어가 있습니다. 의미 없는 구성품이고 그 외에는 네, 뭐 없어요. 이거 뭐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보여드릴 게 없기 때문에 <laughs> 제가 그렇게 시작한 거 양해 부탁드리고 기계를 한번 볼게요. 폰 마감이 와, 이거는 진짜 색감이 정말 오묘합니다. 실물로 제가 지금 최대한 캐논 R5의 영상 색상을 맞추려고 노력은 하겠지만, 와, 이게 어두울 때 보는 거랑 또 틀려요. 어두울 때 보는 색이랑 밝을 때 보는 색이랑 틀리고, 그리고 여기가 저는 맨 처음에 그냥 검정색이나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진짜 영상에 잘 좀 잡혔으면 좋겠어요. 빛을 받으면 진한, 아주 진한, 파란색이 묻어나옵니다. 보이시죠?
그리고 이게 다만 지문을 엄청 잘 먹고 케이스를 쓰면 이제 뭐 다시는 못 볼 거긴 한데, 와, 이게 IT 제품들, 공산품들은 불량이 나올 수 있는데 불량이 아닌 제품을 가정해서 말씀드리면, 와, 근데 이 노치 부분은 정말, 폴드를 쓰다 넘어와서 그런지 너무 눈에 거슬립니다. 이제 다음 내년에 나올 모델에서는 제발 이 노치를 빨리 없애줬으면 좋겠네요. 그거 빼고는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 폰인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아이폰을 받자마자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액정 상태를 확인하는 건데요. 전문적으로 하는 건 아니고 이제 눈으로 제일 높은 데서부터 아래로 쭉 내렸을 때 녹색기 혹은 붉은기가 많이 돌면 그거는 정말 불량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 아이폰은 다행히도 녹색이나 붉은기는 있는 것 같진 않아요. 그리고 이제 오늘 받자마자 제가 테스트 삼아서 사진을 몇 장 찍어봤는데, 와, 아이폰 카메라가 정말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. 최대한 빠른 시일 내로 두 번째 영상에서 집중적으로 다루도록 해볼게요. 인물 모드도 죽이고, 이게 지금 방이 정말 어두운 상태에서 찍은 거거든요. 지금 이거보다 더 어두운 상태, 다 같은 상황입니다. 같은 상황에 찍은 건데 너무 마음에 들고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게 많을 것 같습니다. 네, 키덜튜브의 아이폰 두 번째 영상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지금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